풀려서 재수술을 하신 건데 그런 경우는 잘 풀리는 경우인가요?
어, 어, 어. 내가 지금 영상 보면서 어떤 특성을 이렇게 좀 보면 이제 남성분들은 여성분들에 비해서 피부가 약간은 더 두꺼워요. 이 눈꺼풀 피부도. 그러니까 피부가 두꺼우면 조금은 더 풀릴 확률이 있다. 여성분들은 오히려 조금 아쉬워도 괜찮으니 쌍꺼풀로 라인을 만들려는 경향이 사실 있어요. 쌍꺼풀 입장에서 보면 너무 낮으면 낮을수록 풀리기가 쉬운 구조예요. 눈두덩이 지방이 조금 있는 편이거든요. 되게 얼굴이 지금 제대 직후라서 되게 슬림한데도 눈두덩이 볼륨은 좀 있어요.
음.
이렇게 눈두덩이 지방이 좀 있는 경우에는 그 쌍꺼풀을 계속 이렇게 짓누르고 밀어내는, 혹은 아주 자연스러운 유착이 형성되는 걸 좀 방해하는 식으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쌍꺼풀이 좀 더 풀릴 수 있고, 지금 창선님은 약간 눈 뜨는 게 강한 편은 아니세요. 범자 위쪽 일부가 조금 가려져 있는 느낌이 있는데 눈 뜨는 힘이 약한 분들은 쌍꺼풀이 좀 느슨해지거나 풀리는 경향이 좀 있어요. 눈 뜨는 힘이 적다 보니까 눈썹을 이렇게 좀 드는 자세, 그, 그런 표정들이 많이 보이거든요. 내가 이렇게 들고 있는 건 괜찮은데 들고 있지 않을 때는 눈썹이 이렇게 조금 이렇게 내려앉으면서 좀 짓누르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마나 눈썹이 처짐이 좀 있는 분들은 쌍꺼풀을 더 밀어내는 힘이 작용하기 때문에 쌍꺼풀이 풀리기가 쉽다, 이런 얘기를 드리곤 해요.